소나무가 없는 풍경은 한국의 풍경이 아니다. 소나무가 없는 강산은 우리나라의 강산이 아니다. 소나무는 이 나라의 산천과 강산의 진정한 주인이다. 소나무는 우리나라 바위투성이인 산천 풍경에 가장 잘 어울리는 주인이다. 우리의 조상들은 소나무는 임금의 자리를 상징하는 나무로 표현하였다. 임금이 나랏일을 보는 궁궐의 근정전의 어좌 뒤에는 1월 오악도가 병풍으로 둘러있다. 1월 오악도 앞에 임금은 붉은 색깔과 금색으로 치장한 공룡포를 입고 용상에 앉아 나라의 모든 일을 본다. 1월 오악도에는 소나무가 해와 달, 오악과 어울려 나란히 그려져 있다. 1월 오악도에서 해는 임금이고 달은 왕후이며 오악은 곤륜산이거나 금강산, 묘향산, 지리산, 백두산, 삼각산의 다섯 명산을 가리킨다. 1월 오악도는 임금이 다스리는 우주와 천지를 나타내는데 소나무는 유일한 생명체로 강산의 주인으로 표현하고 있다. 생명은 빛에서 오는 것이다. 태양보다 더 밝고 강렬한 것은 없다. 달보다 더 은은하고 아름다운 것도 없다. 별보다 더 찬란하고 맑은 것도 없다. 뭇 생명들의 생명력과 힘, 아름다움, 지식과 지혜는 해와 달과 별에서 오는 것이다. 그런 까닭에 윤쌍웅의 소나무들은 강렬하고 밝고 아름답고 찬란하고 강건하다. 소나무는 그 자체가 임금이다. 소나무를 흔히 100가지 나무의 대장, 곧 백목지장이며 10,000가지 나무의 임금, 곧 만수지왕이라고 한다. 윤쌍웅의 그림에는 소나무가 주인이다. 과감하게 모든 배경을 생략하고 온전히 소나무 한두 그루로 화면에 꽉 채운 그림이 주를 이룬다. 윤쌍웅의 소나무 그림은 모두 용의 형상을 하고 있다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니다. 천년 동안 온갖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마침내 비바람을 다스릴 수 있는 여의주를 얻어 하늘로 날아오르는 용의 형상을 나타내고 있다. 뱀은 사람들이 혐오하고 징그럽게 여기는 동물이다. 그런데 뱀이 천년 동안 도를 닦아 여의주를 얻어 승천하면 풍운 조화를 부릴 수 있는 용이 되고 도를 얻지 못하면 이무기가 되어 온갖 심술을 부려 세상을 해친다고 한다. 뱀과 같은 미물일지라도 역경과 고난을 이겨내고 도를 얻으면 용이 되고 사람이 도를 얻으면 신선이 되는 것이다. 사람이 도를 얻으려면 고된 노력과 뼈를 깎는 수행을 해야 한다. 수행의 과정에는 갖가지 어려움이 뒤따른다. 이 수행의 과정을 도를 닦는다는 말로 표현한다. 도를 얻으려면 온갖 고난과 역경을 겪어서 이겨내야 한다. 교행 없이 편안하게 도를 이룰 수는 없다.
소나무가 용이 되려면 몇 가지 조건이 있다. 기름지고 평평한 땅에서 자라는 소나무는 결코 용이 될 수 없다. 소나무의 줄기가 용의 몸통처럼 구불구불하게 되려면 먼저 모든 나무들이 가장 싫어하는 척박한 땅에 뿌리를 내려야 한다. 바위 틈이거나 절벽 위거나 흙 한 줌 없고 물 한 모금 없는 혹독한 환경에 자리를 잡아야 하는 것이다. 실처럼 부드러운 뿌리로 단단한 바위를 쪼개어 뿌리를 박고 돌을 녹여서 영양분을 얻고 빗물과 이슬로 물을 얻으며 모진 바람과 추위를 이겨내야 줄기가 구불구불해질 수 있는 것이다. 소나무의 구불구불한 줄기는 하늘을 향해 오르려는 온갖 몸부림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것이다. 용은 임금의 상징이다. 임금이 입는 옷을 곤룡포라고 하는데 곤룡포에는 9마리의 용 그림으로 수를 놓았다. 임금의 얼굴을 용안이라고 하고 임금이 앉는 자리를 용상이라고 하며 임금의 씨앗을 용종이라고 한다. 옛사람들은 소나무를 푸른 용, 곧 청룡으로 표현하였다. 주역에서 청룡은 계절로는 봄이고 방향으로는 동방이며 진이다. 동방은 우리나라를 가리킨다. 진방은 동북쪽이다. 지구의 중심에서 동북쪽 방향에 우리나라가 있다. 진은 벼락진이다. 천둥 번개와 벼락이 식물들을 잘 자라게 한다. 바위 틈에 자라는 소나무들은 벼락이 칠 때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불꽃에서 생명의 기운과 영양분을 얻는다. 소나무가 없는 풍경은 한국의 풍경이 아니다. 소나무가 없는 강산은 우리나라의 강산이 아니다. 소나무는 이 나라의 산천과 강산의 진정한 주인이다. 소나무는 우리나라 바위투성이인 산천 풍경에 가장 잘 어울리는 주인이다. 우리의 조상들은 소나무는 임금의 자리를 상징하는 나무로 표현하였다. 임금이 나랏일을 보는 궁궐의 근정전의 어좌 뒤에는 1월 오악도가 병풍으로 둘러있다. 1월 오악도 앞에 임금은 붉은 색깔과 금색으로 치장한 공룡포를 입고 용상에 앉아 나라의 모든 일을 본다. 1월 오악도에는 소나무가 해와 달, 오악과 어울려 나란히 그려져 있다. 1월 오악도에서 해는 임금이고 달은 왕후이며 오악은 곤륜산이거나 금강산, 묘향산, 지리산, 백두산, 삼각산의 5 명산을 가리킨다. 1월 오악도는 임금이 다스리는 우주와 천지를 나타내는데 소나무는 유일한 생명체로 강산의 주인으로 표현하고 있다. 생명은 빛에서 오는 것이다. 태양보다 더 밝고 강렬한 것은 없다. 달보다 더 은은하고 아름다운 것도 없다. 별보다 더 찬란하고 맑은 것도 없다. 뭇 생명들의 생명력과 힘, 아름다움, 지식과 지혜는 해와 달과 별에서 오는 것이다. 그런 까닭에 윤쌍웅의 소나무들은 강렬하고 밝고 아름답고 찬란하고 강건하다.
소나무는 그 자체가 임금이다. 소나무를 흔히 100가지 나무의 대장, 곧 백목지장이며 만가지 나무의 임금, 곧 만수지왕이라고 한다. 윤쌍웅의 그림에는 소나무가 주인이다. 과감하게 모든 배경을 생략하고 온전히 소나무 한두 그루로 화면에 꽉 채운 그림이 주를 이룬다. 윤쌍웅의 소나무 그림은 모두 용의 형상을 하고 있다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니다. 천년 동안 온갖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마침내 비바람을 다스릴 수 있는 여의주를 얻어 하늘로 날아오르는 용의 형상을 나타내고 있다. 뱀은 사람들이 혐오하고 징그럽게 여기는 동물이다. 그런데 뱀이 천년 동안 도를 닦아 여의주를 얻어 승천하면 풍운 조화를 부릴 수 있는 용이 되고 도를 얻지 못하면 이무기가 되어 온갖 심술을 부려 세상을 해친다고 한다. 뱀과 같은 미물일지라도 역경과 고난을 이겨내고 도를 얻으면 용이 되고 사람이 도를 얻으면 신선이 되는 것이다. 사람이 도를 얻으려면 고된 노력과 뼈를 깎는 수행을 해야 한다. 수행의 과정에는 갖가지 어려움이 뒤따른다. 이 수행의 과정을 도를 닦는다는 말로 표현한다. 도를 얻으려면 온갖 고난과 역경을 겪어서 이겨내야 한다. 교행 없이 편안하게 도를 이룰 수는 없다. 소나무가 용이 되려면 몇 가지 조건이 있다. 기름지고 평평한 땅에서 자라는 소나무는 결코 용이 될 수 없다. 소나무의 줄기가 용의 몸통처럼 구불구불하게 되려면 먼저 모든 나무들이 가장 싫어하는 척박한 땅에 뿌리를 내려야 한다. 바위 틈이거나 절벽 위거나 흙 한 줌 없고 물 한 모금 없는 혹독한 환경에 자리를 잡아야 하는 것이다. 실처럼 부드러운 뿌리로 단단한 바위를 쪼개어 뿌리를 박고 돌을 녹여서 영양분을 얻고 빗물과 이슬로 물을 얻으며 모진 바람과 추위를 이겨내야 줄기가 구불구불해질 수 있는 것이다. 소나무의 구불구불한 줄기는 하늘을 향해 오르려는 온갖 몸부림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것이다. 용은 임금의 상징이다. 임금이 입는 옷을 곤룡포라고 하는데 곤룡포에는 9마리의 용 그림으로 수를 놓았다. 임금의 얼굴을 용안이라고 하고 임금이 앉는 자리를 용상이라고 하며 임금의 씨앗을 용종이라고 한다. 옛사람들은 소나무를 푸른 용, 곧 청룡으로 표현하였다. 주역에서 청룡은 계절로는 봄이고